안녕하세요. 서경방송에서 상품기획과 채널 편성을 담당하는 김태훈 팀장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방송과 통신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와 꿀팁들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통신사 대리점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휴대폰과 방송, 인터넷을 결합해서 가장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 팀장입니다. 요즘 대부분 휴대폰과 방송, 인터넷을 결합해서 많이들 사용하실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케이티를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혹시 화면에 나와 있는 이런 동등결합 할인이라는 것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서경방송과 에스케이텔레콤을 묶으면 온가족 통신비가 내려간다라는 컨셉인데요. 이게 바로 동등결합 할인이라는 것을 설명한 광고입니다. 동등결합 할인이란 정부에서 공고해서 케이블 방송 및 인터넷 상품을 사용하는 가입자들 대상으로 이통사에서 제공하는 유무선 결합 할인을 자사 상품에 제공하는 할인율과 똑같은 혜택을 제공하는 제도인데요. 즉 다시 설명해서 휴대폰과 케이블의 인터넷을 결합했을 경우 휴대폰 할인을 자사 상품의 할인율과 똑같이 제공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동전화 결합 할인이 동일한 혜택이기 때문에 인터넷과 방송 요금이 저렴한 케이블과 결합하는 것이 훨씬 저렴합니다. 혹시 이런 설명들을 대리점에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없을 겁니다. 그러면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통신사 케이블 할인 동등결합 지역 케이블 확대라고 해서 이천십칠 년 유월에 나온 기사인데요. 에스케이텔레콤과 다섯 개의 개별에서 현재 협상 중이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케이블 업계에 따르면 서경방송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 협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동등결합은 완료가 되었고요. 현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온가족 케이블 플랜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동전화와 케이블 인터넷의 결합 할인이라고 각각 설명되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경방송 홈페이지에 들어가서도 온가족 케이블 플랜이라고 해서 최대 이만 이천육백육십 할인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연 얼마나 저렴한지를 각각의 요금을 비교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인터넷은 오백 메가 기준, 방송 같은 경우는 중간 티어, 휴대폰은 삼만 삼천 원 요금제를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서경방송은 기가 이코노미라는 상품명에 오백 메가 할 경우 인터넷 할인은 오천삼백구십 원을 할인을 받고요. 휴대폰 할인은 옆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기가 인터넷 라이트 오백 메가짜리 상품은 인터넷 할인 요금은 만 천백십 원을 할인받습니다. 요 두 개 표만 보시면 마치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더 싸게 쓰는 것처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실제 납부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경방송 기준은 삼 년 약정을 했을 때 오백 메가와 와이파이 그리고 티플랜 세이브라는 삼만 삼천 원짜리 요금제를 비교했을 때 내는 요금은 팔만 삼천칠백십 원입니다. 이를 삼십육 개월 동안 계산해보면 삼백일만 원 정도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의 경우 기가 인터넷 라이트 오백 메가와 와이파이 그리고 티플랜 세이브 똑같은 요금제를 했을 때 팔만 삼천사백구십 원을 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비교하면 똑같은 삼 년 약정일 경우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조금 더 싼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경방송에는 사 년 약정이 있습니다. 사 년 약정으로 비교해 보시면 한 달 요금이 팔만 팔십 원으로 삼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백팔십팔만 원이 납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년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그러면 삼 년 약정이 부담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서경방송에는 사 년 약정이 있는 대신에 만약에 서경방송이 서비스 제공하는 권역을 벗어났을 경우에는 위약금이 면제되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걸 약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경방송 이용약관 제이십 조 해지 및 재가입에 보시면 육 항 이용자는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사-, 해당 사유를 발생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이의를 제기하는 경우 위약금 없이 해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항목을 보시면 이용 고객이 설치 장소를 변경 청구한 지역이 서비스 불가능한 지역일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서경방송 서비스 권역 이외로 가시면 위약금에 대한 부담이 없으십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방송과 결합했을 때는 어떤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삼 년 약정을 비교를 했고요. 이번에는 방송은 경제형으로 넣었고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는 비티비 라이트라는 상품을 넣었습니다. 이 경우 서경방송은 삼 년 약정 기준 구만 이천십오 원이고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는 십만 천구십 원입니다. 역시 삼 년으로 비교했을 경우에는 서경방송이 삼백삼십일만 원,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삼백육십삼만 원으로 서경방송이 저렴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경방송 사 년일 경우에는 훨씬 더 그 요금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백 메가 인터넷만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삼 년 약정을 하게 되면 에스케이비가 삼 년 기준 칠천구백이십 원 정도 저렴하고요. 사 년을 쓸 경우에는 서경방송이 십이만 이천 원 정도 저렴합니다. 오백 메가 인터넷과 방송을 결합할 경우에는 서경방송이 더 저렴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현명한 소비를 할 경우에는 서경방송보다 에스케이비 현금 제공 금액이 사십칠만 원 이상 차이가 나지 않으면 에스케이 휴대폰 가입자라도 서경방송하고 결합하는 것이 큰 이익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삼 년 약정 인터넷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휴대폰 통신사와 결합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고요. 다만 약정이 길어도 상관없을 때는 서경방송 사 년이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인터넷과 방송, 휴대폰을 결합할 경우에는 서경방송하고 결합하는 것이 가장 저렴합니다. 에스케이티 기준으로는 최대 사십칠만 원 정도 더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속도가 빠를수록 방송 상품의 채널수가 많을수록 가격 차이가 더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에스케이티 가족 간 사용한 총 연수가 삼십 년 이상 될 경우에는 에스케이티의 온가족 할인을 받는 것이 더 저렴합니다. 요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호갱되지 않는 팁!
통신 상품과 결합할 때는 반드시 삼 년간 지불하는 금액, 총 금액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더 싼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엘지 유플러스 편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